아파트 화재 대피, 이제는 바뀌었다. 살피고 대피하기. 우리 집에서 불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불이 났다고 알리세요. 집 밖으로 대피가 가능하면 계단으로 탈출하세요. 만약 출구가 막혔다면 집에서 안전한 공간으로 대피하세요. 119에 신고하고 구조를 요청하세요. 그렇다면 다른 집에서 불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찬가지로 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불이 났다고 알린 뒤 화염이나 연기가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지 상황을 살피세요. 연기가 들어온다면 다른 곳으로 대피 후 구조 요청을 하거나 집이 안전하다면 안내 방송에 따르세요. 아파트 화재, 이제는 살펴서 대피하고 안전하게 신고하자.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소방서.